칠십칠 도.
네. 아, 어우, 발성 좋아요, 되게. 요새 많이 먹는 까자. 까자 있어요.
저 요새 많이 먹는 것도는 아니고 그 그거 맛있었어요. 일본 과자인데 김에 싸져 있는 그 과자. <laughs>
나 왜 모르지?
너 자고 있어서 항상 차에서.
아, 그랬죠. 어, 저는 많이 먹는 과자 같은 건 없는 것 같고요. 근데 요즘 많이는 먹고 있어요. 살 쪄도 또 하면 되니까. 네, 좀 오래 모르겠어요. 엘알 하면서 레오 형이랑 저랑 막방주쯤에 얘기했던 게 모니터 보면서 와, 막방까지 되게 우리 열심히 했다라고 <laughs> 했거든요. 네. 막방주쯤에 활동하면서 힘들 때 좀 먹으면 막방주쯤에 좀 살이 올라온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, 네, 이번에 지금 좀 먹고 있습니다.
많이 먹어.
뭐라고요?
많이 먹어.
아, 많이, 여러분보다 많이 먹어요.